어느 가정집이나 가지고 있으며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것이 전기밥솥입니다. 우리 일상에 꼭 필요한 전기밥솥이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됩니다. 오늘은 잘못 사용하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전기밥솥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하여 전기밥솥 사용 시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하고 어떻게 사용해야 안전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솥에서 쌀을 씻고 밥을 하시는데요. 별거 아닌 이러한 행동이 바로 우리 건강을 해치는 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집도 아무 생각 안 하고 내솥에서 쌀을 씻어왔는데요. 그런데 전기밥솥 내부는 밥알이 눌러붙지 말라고 코팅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무심코 지속적으로 내솥에 쌀을 담아 씻을 경우 내부 코팅이 벗겨집니다. 밥솥 내부에 쓰이고 있는 코팅 재료는 불소를 함유한 플라스틱, 불소수지나 세라믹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보호막인 코팅이 벗겨지게 되면 알루미늄과 같은 중금속이 밥을 할 때 녹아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등의 중금속에 노출되게 되면 몸에 쌓이면서 신경계 이상과 치매 등이 생길 수 있는 건강에 아주 치명적인 물질입니다. 그 밖에 코팅제로 쓰이는 불소수지와 세라믹 등의 화학성분은 밥을 할 때 고온에서 환경 호르몬으로 방출하여 건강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코팅이 벗겨진 상태에서 밥을 하게 되면 식사를 같이 하는 가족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중금속이 들어간 밥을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전기밥솥도 이런 문제 때문에 코팅이 필요 없는 스텐으로 만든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코팅이 되어 있는 전기밥솥을 사용하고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밥을 할 때 내솥에 코팅이 벗겨지지 않도록 조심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기밥솥에 밥을 하기 전 번거롭지만 쌀을 씻을 경우 내솥에 씻지 말고 다른 그릇을 사용합니다. 밥을 그릇에 퍼낼 때 주걱으로 밥솥을 긁거나 세척 시 거친 수세미로 문지르면 안됩니다. 그래서 내솥의 코팅을 보호하기 위하여 가급적이면 플라스틱 소재나 나무로 만든 주걱을 사용해 주시고 세척 시 부드러운 수세미를 사용해 주세요. 사용 중 만약 코팅이 벗겨지면 계속 사용하지 마시고 아깝지만 버리고 새 것으로 내솥을 교체해 주십시오.
밥을 할 때는 전기밥솥에서 가급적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좋아요. 우리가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는 전자파를 피하기 위하여 거리를 두라는 건 익히 잘 알고 있지만 전기밥솥도 일반 가전제품보다 전자파가 많이 발생합니다. 요즘은 IH 전기밥솥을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IH는 인덕션 히팅 방식으로 내솥 전체를 자기장을 일으켜 가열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국립전파연구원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전자파 측정 결과 IH 전기밥솥은 동작 시 가열시간 10분 동안 최대 25% 또는 44%까지 전자파가 인체 보호 기준 대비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특별한 경계심을 가지지 않고 전기밥솥을 사용하였는데요. 중요한 것은 다행스럽게도 가열을 시작하는 취사시간이나 보온 상태에서는 전자파가 일반 가전제품과 유사한 1, 2% 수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취사 버튼을 누르고 약 10분간만이라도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전기밥솥은 바퀴벌레가 좋아하는 인기 서식처 중 하나라고 합니다. 바퀴벌레는 어둡고 습한 환경인 싱크대 주변과 배수구 등에서 주로 서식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밥솥 역시 어둡고 습한 환경이라 바퀴벌레가 좋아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바퀴벌레는 모두가 알고 있듯이 설사, 콜레라, 장티푸스와 같은 질병을 유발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으므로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약자는 천식이나 발작을 유발하는 해충입니다. 바퀴벌레가 전기밥솥에 서식한다는 사실은 10년 전 기사를 보게 되면 바퀴벌레가 들락거리는 전기밥솥 안전할까? 전기밥솥에 바퀴벌레가 알을 깠네요. 이런 내용 등이 나와 있습니다. 전기밥솥 사용 설명서를 보게 되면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에 제품 주위를 늘 청결하게 해주십시오. 바퀴벌레 및 벌레로 인한 고장에 대해서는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을 만큼 흔한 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전기밥솥 하단의 통풍구를 통하여 바퀴벌레가 기어들어간다고 합니다. 제조사 관계자에 따르면 통풍구를 통해 벌레가 침투할 수는 있지만 취사 부분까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청결에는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그렇다 하여도 전기밥솥에 바퀴벌레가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밥솥으로 밥을 지어 먹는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취사 부분만 청결하게 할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한 번씩 전기밥솥 밑부분도 청소를 해주면 좋을 듯 합니다.